시편 86편 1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주님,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여 주십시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나는 신실하오니 나의 생명을 지켜주십시오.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니 주님을 신뢰하는 주님의 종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내가 온종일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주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 내가 진심으로 주님을 우러러봅니다. 주님의 종의 마음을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십시오. 주님, 주님은 선하시며 기꺼이 용서하시는 분. 누구든지 주님께 부르짖는 사람에게는 사랑을 한없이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나의 애원하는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주님은 나에게 응답해 주실 분이시기에 제가 고난을 당할 때마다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주님, 신들 가운데 주님과 같은 신이 어디에 또 있습니까? 주님이 하신 일을 어느 신이 하겠습니까? 주님께서 지으신 온 나라가 모두 와서 주님께 경배하며 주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은 위대하셔서 놀라운 일을 하시니 주님만이 홀로 하나님이십니다. 주님, 주님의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내가 진심으로 따르겠습니다. 내가 마음을 모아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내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감사드리며 영원토록 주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렵니다. 나에게 베푸시는 주님의 사랑이 크시니 스올의 깊은 곳에서 주님께서 내 목숨을 건져내셨습니다. 하나님, 오만한 자들이 나를 치려고 일어나며 난폭한 무리가 나의 목숨을 노립니다. 그들은 주님을 안중에도 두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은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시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사랑과 진실이 그지없으신 분이십니다. 내게로 얼굴을 돌려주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님께서 거느리신 여종의 아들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십시오. 은총을 베풀어 주실 징표를 보여주십시오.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보고 부끄러워할 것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친히 나를 돕고 위로하셨습니다.
네, 샬롬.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으시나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신실하시다는 말을 어떻게 정의하며 믿고 계신가요? 하나님께서 신실하시다는 것은 참되시다라는 것입니다. 이 참됨 안에는 거짓이 없어요. 거짓이 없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일들을 반드시 행하신다라는 뜻이죠. 우리를 향한 그 약속이 뭔지 와닿지 않으신다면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랑은 부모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뛰어넘습니다. 부모님의 사랑에는 희생이 있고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자 하시는 그런 목적이 있으며 그 자녀가 멋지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헌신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희생을 보여주셨습니다. 십자가로 보여주셨죠. 부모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신다 말씀하시지만 우리를 대신하여 죽는 그런 희생은 사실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기꺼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가장 좋은 것, 구원이라는 것을 선물로 주시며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바로 이러한 우리를 향한 사랑을 포기치 않으시고 그 모든 사랑을 행하심에 있어 진실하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하여 진실하지 않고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사랑을 저버렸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포기치 않고 끊임없이 계속해서 신실하게 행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행하시는 그 모든 일들에 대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시나? 하나님 나를 버리셨나? 하나님이 이제는 나를 포기하셨나와 같은 의심을 할 필요도 또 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의 이런 의심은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에 대한 부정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포기치 않으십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의 고백 안에는 이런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믿음이 담겨 있습니다. 시편 86편은 포악한 자들에게 둘러싸인 성도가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 시인데요. 이 포악한 자들에게 둘러싸여 있다라는 것은 지금 이 시편의 기자가 굉장히 불의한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 시편 기자의 삶의 모습을 보니 가난하고 궁핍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의한 세상 가운데 가난한 삶을 살아가는 이 시편의 기자는 여러 생활의 어려움을 겪고 있었을 겁니다. 또한 그러한 가난 가운데 겪어야 하는 궁핍함은 삶에 대한 소망도 상실하게 했을 거예요. 그러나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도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합니다. 1절에서부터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실 것과 자신의 영혼을 구원해 주실 것, 또 은혜를 베푸시며 기쁨을 회복하여 주시도록 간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6절과 7절에서도 역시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과 응답하여 주실 것을 기대하고 있어요. 자신이 지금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편의 기자가 이처럼 하나님의 간절히 찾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5절. 그 하나님께서는 선하시고 용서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비록 자신의 인생이 지금은 고통스럽고 극심한 가난 가운데 어려움을 겪고 있으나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이 자신을 버려서가 아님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심을 믿고 있다는 고백인 것이죠.
그리고 8절부터 17절에서는 이러한 환난 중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묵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민족이 경배할 만한 유일한 분이시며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그 인자와 진실함이 풍부하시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또한 자신의 죽음에서 이미 건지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자신을 구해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편 기자의 고백 속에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자신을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이 얼마나 신실하신지에 대한 고백도 들어있지만 그 하나님을 향한 시편 기자의 신실함도 함께 고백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2절에서 나는 경건하오니 라고 고백하는 이 고백은 나는 주님 앞에 신실하다는 고백입니다. 즉 시편의 기자는 자신에게 신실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 인자와 긍휼을 자신의 어려운 상황에서도 의심하지 않고 진실로 믿으며 확신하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삶을 지나고 계신가요? 시편 기자가 갖고 있는 삶의 어려운 시간을 지나고 계신가요? 누구 하나도 의지할 수 없고 어느 것 하나도 기대할 수 없는 그런 소망이 상실된 삶을 보내고 계신가요? 혹은 삶의 문제들 가운데 기쁨을 잃어버린 상태이신가요? 그런 삶의 문제들 가운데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여러분들에게 소망과 위로가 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려운 삶의 문제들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 속에서 아파하며 신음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도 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전히 지금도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심하지 말고 시편 기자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십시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여러분들의 소망과 위로로 삼으며 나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들의 인생을 돌보시며 그 환난의 시간을 넉넉히 이길 만한 힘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했던 그 은혜의 순간들을 잊지 않고 시편의 기자와 같이 우리 역시 하나님께 대하여 신실하다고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으며 진실되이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신실하신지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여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우리에 대하여 신실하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외면치 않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늘 응답하시며 우리가 어떠한 상황을 만나든지 그 상황 앞에 늘 그 길을 열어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믿음이 우리의 상황과 어떠한 조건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상황이 시편의 기자가 처했던 것처럼 가난하고 궁핍하고 너무나도 극한 삶의 문제에 처해 있을지라도 그 안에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심하지 않게 하시고 시편의 기자와 같이 하나님께 대하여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그런 겸손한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도 확신하며 우리도 하나님께 대하여 신실하다고 자신 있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각자의 삶으로 나아가는 주의 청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 가운데 신실하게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하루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